네, 반갑습니다. 코인정보통입니다. 일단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좀 부탁드리겠고요. 빗썸 이월 십일자 기준 오천삼백만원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, 아직 비트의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불안불안한 상태죠. 저희 정보방에서 나왔던 추천 종목 폴리곤, 폴카닷이 있었죠. 그래서 근데 빗썸에서 폴리곤은 이천삼백삼십사 원 이하 매수 사인을 드렸고, 폴카닷은 이만 오천구백이십 원 이하, 두 종목 다 비중은 시드 십 퍼센트 안쪽으로 저희가 사인을 드렸었는데 두 종목 모두 익절 라인 넘어가면서 하루 안에 십 퍼센트 정도의 짧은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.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. 우선 유튜브 시청자분들 중에 가끔 비트 상승을 조금 하면서 다같이 순환되고 있는 장에서 오른 건데 저 정도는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네, 맞는 말씀이기도 한데 백 명 중에 구십구는 자신이 매수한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들어간 게 아닙니다. 그냥 뭐 이름이 예뻐서 아니면 뭐 차트가 이뻐 보여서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죠. 들어간 타점에서의 손절 라인, 익절 구간 체크도 안하고 일단 물리면 기다리는 이런 매매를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. 누군가 옆에서 말씀해드리는 건 확신을 심어주는 것이고요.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게 기본 중 기본입니다. 저희는 확신을 드리려고 옆에 있는 사람이고요. 네, 일단 오늘은 퀀텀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, 퀀텀 일봉 차트고요. 이전 물량들은 싹 다 제껴두고 비트코인의 하락 이후 이십 일간의 움직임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파란색 음봉을 보시면 음봉 캔들 이후 더 큰 양봉 캔들, 그 다음에도 음봉 캔들 이후 더 큰 양봉 캔들, 그 이후에도 지금 음봉 캔들 이후 이 일간의 양봉의 모습, 어느 종목들이던 있겠지만 퀀텀은 저점이다, 지금 사야 된다 했던 분들도 많고 물려 계신 분들이 유독 많습니다. 이 말은 즉슨 퀀텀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의 이 실망 매물이나 물량을 던지셨던 이 구간에서 퀀텀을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이 그 물량을 받아 먹으면서 어떻게든 싼 가격에서 주워 먹고 어떻게든 가격 방어를 하겠다, 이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또 이 말을 어떻게 풀어볼 수 있냐, 비트코인의 조정으로 비트가 빠지면 다른 alt들은 더 심하게 빠질 수 있죠. 그걸 대비하기 위해 세력들이 상승을 위한 일종의 가격 방어라고 볼 수 있고요. 반대로 비트코인이 확실한 추세 전환 이후 상승에 들어서서 가격이 올라간다면 지금까지 세력들이 받아먹은 물량들이 여기서 이렇게 빛을 보게 된다, 이 말로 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영상 기준 가격도 괜찮지만 저는 구천 원 이하 분할로 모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영상에서는 단타성이나 빠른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거는 빠른 시간 내에 봐야 되기 때문에 힘들다고 말씀드렸고요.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신청해주시면 일 대일로 관리해드리니까 들어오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. 네, 우선 지금까지 정보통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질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